요거 자, 선생님 요거 품사 뭐라 그랬죠?
현재 분사.
전치사.
아,
전치사입니다. 뭐라고요? 전치사. 전치사인데 뭐처럼 보이는 전치사입니까? 현재 분사처럼 보이는 전치사입니다. 자, 뭐를 포함하는? 노력을 포함하는 그 어떤 것과 마찬가지로. 여기까지 이해갔습니까? 자, 무엇도 연민조차도 무엇이 필요하다? 일종의 연습이 필요합니다.
연습.
여기까지 이해갔나요?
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이 문장에서 가장 중요한 거? 주어인
남을.
연민한 연습이 필요하다.
연민. 연민이죠. 연민 연습, 도와준 연습 필요하다는 겁니다.
근데 연민이 뭐예요?
방금 얘기했잖아요. 그 사람의 입장에 서보는 것이라 그랬죠.
네.
오케이. 어, 맞죠? 어. 내가 한 번도 굶어본 적 없지만 아프리카에서 굶어 죽어가는 아이들의 입장에 서보는 게 연민이에요.
네.
네가 그 아이들의 입장에 서, 서 본다면 너 오늘 너 용돈 천 원 주는 거 너가 아까워할까? 아까워하지 않겠죠? 여기까지 이해갔나요?
예.
We have to try. 우리가 자, have to 별표할게요. must란 뜻이죠. 꼭 해야만 한대. Have to는 다른 말로 바꿀 수 있죠. 뭘로? Must. 뭐 해야 된대? To try help those. 자, 여기서 별표할게요.
도우려고 해야 하는.
문제 만들어 오세요. Those는 who를 받으면 동사 이렇게 받아서 동사하는 사람들이란 뜻이 되는 거예요. 이때는 그저 people이에요. 뭐라고? People. 근데 those who 이런 식으로 들어옵니다. Who 다음에 뭐가 있다고요? 이렇게 동사가 있습니다. 뭐 하는 사람들? 동사하는 사람들. 이 빨리 쓰셔야 됩니다. 지워지는 펜이에요. 여기까지 이해갔습니까?
잠시만요. 됐습니다.
그럼 어떤 사람들을 도와줘야 된다는 거죠? 오케이, who are in trouble. 곤경에 처한 사람 도와줘야 된다. 이렇게 했어요. 여기까지 이해갔어요.
네.
가끔씩. 자, 주어는 어디 있어요? Offering help. 뭐라고요? Offering help. 도움을 제공한다는 것이 가끔은 어떤 문제다? 너가 생각하는 것처럼 어려운 문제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죠.
아니다. 그렇죠. Matter that. 이거 무슨 관계대명사?
주격.
그렇죠. 괄호 묶어주세요. 어떤 간단한 문제냐면, 자, 우리의 길 밖으로 not 벗어나지 않는, 즉 우리의 방법 밖으로 벗어나지 않는 간단한 문제랍니다. 그러면 자, 우리 누가 찍은 거? 도유가 찍은, 찍은 거는 자, 뭐에 대한 주제, 이 문장이 이번 문장에 대한 뭐에 불과해요? 예에 불과한 거예요. 가끔씩 도움이라는 건 그렇게 우리의 정상적인 방법을 벗어나지 않은 simple, 간단한 matter, 뜻이 뭐다? 문제. 맞나요? 그럼 왜 간단한 문제인가? 지금 뭐가 있습니까? 대시 있죠? 대시라는 건 부연 설명하겠다는 겁니다.
자, 그럼 어떤 예시를 들어줍니까? 첫째, ing 하면서 or ing 하면서 구조 이렇게 들어옵니다. 뭐라고요? ing 하면서 or ing 하면서. 방법 첫 번째 뭡니까? 기억하는 것도 그렇죠. 간단한 문제죠. 무엇 하는가? 친절한 말 해줄 것. 아니면 자, 전 여기 접속사가 있으니까 같은 뭐를 써야 돼요? 분사 써야 되겠죠? 또 쓰는 거. Spend 다음 뭐가 나와야 돼요? 시간 나와야 되겠죠? 저번에 외운 겁니다. Occasional. 가끔씩에, 늘 가는 거 아니고 가끔씩에 토요일 아침을 ing 하면서 쓰는 거 시험 문제 만들게요. Spend라는 이 동사는 뒤에 뭐가 나와서 시간이나 돈이 나오고 그런 다음에 동명 나오죠. 그래서 어떻게 해석합니까? 시간이나 돈을 쓰다. 무엇 하는데? 동명사 하는데. 시험 문제 만들어 올게요.
저 시간 뒤에가 뭐예요?
돈, 음, 시간, 돈, 노력.
아, 돈.
다음에 뒤에 뭐가 나온다고? 동명사 나옵니다.
동사 ing.
여기까지 갔어요?
네.
음흠.
잠시만요.
음.
그 동사 하는데 이것을 쓰다.
ing 하는데 돈을 쓰다. 지금까지 어떤 내용 나왔습니까? 누군가를 돕는다라는 게 그렇게 큰 일이 아닐 수도 있다까지 나왔습니다.
것이.
됐나요? 그러면서 at other times, 다른 때에는 또 이렇게 우리가 토요일 아침 시간을 내지 않은 다른 때에는 helping, 주어는 뭐예요? helping입니다. 동사는 어디 걸려 있어요? involves 걸려 있어요. involve 별표할게요. involve 뜻이 뭡니까? 포함하다죠. 아까는 뭘로 나왔어요? involve가 전치사처럼 나왔죠.
네.
여기까지 이해갔나요? 음. 가끔씩은 돕는다는 것은 무엇을 필요로 한다? Real, real 읽어볼게요. Real 읽어볼게요.
Real sacrifice.
Real sacrifice 이렇게 했습니다.
Sacrifice.
처음에는 어떤 내용이 나왔습니까? 가볍게 간단한 말 정도. 토요일 아침에 간단한 자원봉사 나왔죠. 근데 가끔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정반대 개념이 나왔죠. 진정한 무엇? Sacrifice 뜻이 뭐죠? 희생입니다. 정말 너 자신을 희생해야 될 때가 있다는 거예요. 이해갔나요?
네.
그러면서 요것과 똑같은 말이 제일 밑에 나옵니다. 찾아볼게요. Real sacrifice랑 같은 말이 나옵니다. 찾아볼게요.
네, 저 연필 한 자루만 빌려주실 수 있나요? 샤프 실이 다 돼가지고.
찾았습니까?
감사합니다.
네?
Sacrifice가 밑에 나오는 걸 찾으라고요.
자, 가끔씩은 some real sacrifice가 있다 그랬죠?
여, 여기 있어요.
맞나요? 그럼 이게 주제문이면 똑같은 게 하나 더 나오겠죠? 뭐에 관한 얘기?
밑에
Real sacrifice에 관한 얘기 나오겠죠? 이거 찾으라고 했어요. 어디 있나요?
Real hard sacrifice.
Real hard sacrifice가 나오죠. 진심으로 빡센 무엇? 희생.
희생.
맞나요? 오케이. 그럼 가볼게요. 자, 그러면 가끔씩 희생이라는 건 진정한 뭐가 필요하다? 희생이 필요하다. 이게 본문이래. 본문의 무엇이라면?
주제.
주제문이라면 뭐라면? 주제문이라면 계속 반복돼야 되겠죠. 그러면서 여기 뭐가 나오나요? A bone is to dog is not charity. Not charity 별표할게요. Not charity. 이 charity랑 똑같은 단어가 한번 나왔죠. 어디서? 제일 앞에서 나왔어요. 그게 뭐였죠?
Volunteer.
Volunteering. 그러면 자, 그 개에게 뼈라는 것은 그저 뭐가 아니다? 자선행위가 아니다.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Charity, 자선이라는 것은 바로 뭐다? 뼈는 뼈인데 다른 개와 나누어진 뭐다? 뼈다. 이게 무슨 말일까? 뒤에 나옵니다. When you're just as hungry as, as as 별표할게요. as as 별표할게요. 네가 딱 뭐만큼 배가 고플 때, 두 번째 개, 그 개만큼 배고플 때, 딱 그만큼이나, 그 hungry한 개만큼이나 배고플 때, 자선이라는 건 바로 뭐다?
개.
그 개와 나누어진 뼈다귀 한 조각이다. 이렇게 했어요. 근데 자기, 자기, 근데 자, 내가 배가 부른 상태예요, 고픈 상태예요?
고분 상태.
고픈 상태인데 내가 누구한테 줬어? 배고픈 개한테 줬어.
다른 개.
내가 먹어야 될 뼈를. 그럼 얘는 지금 뭐를 말하고 있는 거야? charity를 강조하고 있는 거야? sacrifice 강조하고 있는 거야?
Sacrifice.
sacrifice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갔어요?
네.
그러면서 한 번 더 나옵니다. If column 끌게요. 어디까지? 여기까지. If we practice ing. 자, 별표할게요. practice란 동사는 to부정사를 받는 동사일까요? 아니면 동명을 받는 동사일까요? 윤성아?
동명사를 받으니까 helping이 맞지 않나요?
그렇죠. 오늘 외우고 갑시다.
네.
맞죠? 이해 갔어요? 오케이. 자, 그러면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others는 다른 사람들이죠? 다른 사람들을 돕는 연습을 하면, 즉, 아까 뭐 하라 그랬어요? 연습하라 그랬죠? 여기, 그렇죠.
연민.
연민은 뭐가 필요하다 그랬어요?
연습이 필요해요.
그렇죠. 선생님이 밑줄 꺼놨죠?
여기까지 이해갔습니까? 이렇게 하면 어떤 일이 생긴다?
네.
Will be ready to 부정사. 우리는 to 부정사 하는데 도움이 아, 준비가 될 것이다. 우리가 무엇하는 도움이 주- 준비가 될 것이다. Act, 행동하는데. 언제 행동하는데? 그러한 시간대에.
시간.
어떤 시간대입니까? 주격관계대명사 꾸며주고 무엇을 필요로 하는 시간대죠?
진심으로 빡센 희생.
진심이고 힘든 희생을 요구하는 때에 도움이 될 것이다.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Re, require, require,
요 반 다시 해볼게요. Require.
require.
Require는 아주 중요한 동사예요. 왜냐하면 주제문이 나올 때 많이 나오거든요. 뜻은 요구하다예요. 뜻은 뭐라고요? 요구하다.
요구하는
그럼 얘들아, when절에도 완벽한 뭐가 있어야 돼요? 주어, 동사가 있어야 되죠? When절의 주어, 주어는 어디 있어요?
those time.
그 동사는 come along. 그럼 이런 시간이 come along 다가올 때 뭐라고요? 이러한 시간이 다가올 때 우리는 무엇 되어질 것이다? 준비되어질 것이다. 어떤 시간이 다가온다는 거죠? 정말 진심 어린 빡센 무엇을 필요로 하는 희생을 필요로 하는 시간들이 인생에 다가올 때 우리가 먼저 practice helping others, 다른 사람들 돕는 연습을 하면 우리는 늘 이때까지 준비했으니까, 연습했으니까 준비되어진 상태가 될 것이다. 여기까지 갔습니까?
네.
네.
자, 그러면 답은 몇 번이겠습니까?
삼 번.
삼 번.
맞아요. 그럼 연습의 중요성. 여기까지 갔습니까?
네.
뭐의 중요성?
연습.
연습의 중요성. Very good. 잘 들으세요. To부정사 의미상의 주어는 to부정사 앞에 뭐를 붙였어요? For 붙였죠. For 다음에 목적격 왔죠. 이거 기억나나요?
네.
이렇게 왔죠. 맞나요?
네.
그래서 it's good. 좋다. 그가 혹은 그녀가 to wake up early. 일찍 일어나는 거. 누가 일찍 일어나는 거?
그냥
그녀가 일찍 일어나는 것은 좋다예요. 여기까지 이해갔습니까?
예.
그럼 동명사도 자신만의 주어가 있다 없다?
있다.
있다. 동명사의 주어는 간단합니다. 동명사 앞에 찍습니까? 뒤에 찍습니까?
앞에.
앞에 찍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어떻게 해석합니까? 뭐뭐가 뭐뭐 하는 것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해가 안 나요? 뭐라고?
뭐뭐 비하는 것.
A가 무엇하는 것으로부터 이렇게 들어갑니다. 근데 만약에 이 아이가 자, 인칭 대명사면 답은 두 가지예요. 만약에 자, 그녀가 주는 것 이렇게 하고 싶어. 그러면 여기서 얘는 뭘로 바꿔야 될까? She를 뭘로 바꿔야 될까? 이 자리에 들어가려면.
Her.
맞아요. Her입니다. 그래서 적어 놓을게요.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목적격, 예를 들어서 him, 소유격 his로 표기합니다. 여기까지 이해가 갔나요? 근데 people은 지금 뭐가 아니기 때문에, 대명사가 아니기 때문에. 그럼 해석해 볼 사람 유성이 시작. 사회적인 관계라는 것은 사람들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뭐라고? 사람들이 서로에게
사람들이 서로에게 칭찬을
어, 그렇지. 서로에게 칭찬을 주는 것으로부터
주는 것으로부터
이익을 이익을 얻는다.
이익을 얻는다요.
맞아요. 오케이, 잘했어. 근데 가끔씩 그렇게 하는 거, 어, 너 너무 잘생겼다. 그럼 여기서 뭐라 그래요? 너도 이렇게 해주면서 이익을 얻는 겁니다. 아, 별로야. Because, 왜냐면 사람들은 좋아하죠. 자, to부정사의 무슨 태?
수동태요.
그렇죠. 사람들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걸 좋아하고, 맞나요? 또 두 번째는 무슨 태?
능동태.
그렇죠. 이번에는 능동태니까 뒤에 뭐가 있어요? 목적어가 있어요. 뭐를 받는 걸 좋아해? 우쭈쭈 칭찬받는 거 좋아해요.
칭찬.
오케이. 바로 그 점에서 사람들은 뭐를 좋아하고 사랑은 받고 칭찬을
주고.
어, 뭘 줘? 칭찬을
받고.
받고.
받는 거. 사랑도 받고 칭찬도 받는 걸 좋아한다는 점에서 자, social lies such as deceiving은 사기입니다. 사기, 기만 사기, 속이기. 뭐라고? 속이기입니다. 뭐라고? 속이다. such as는 전치사니까 뒤에 뭐를 받아야 돼요? 동명사. 원형은 뭐야, 뭐죠? deceive예요. 뭐라고? deceive. 그러면 자, 사기 같은 사회적 거짓말. 뭐라고요?
사기 같은 사회적 거짓말.
어, 오케이. 자, 그런데 또 그러나 pleasing word, 기분 좋게 해주는 말들 같은 경우에는 may benefit, 무엇을 줄 수 있다?
기분 좋은 단어. 이점을.
어떤 이점? mutual 뜻이 뭐더라?
어, 그
상호간이라는 뜻이에요. 뭐라고? 상호간에. 적어볼게요.
상호간의 관계의.
뭐라고? 오케이. 상호간의 관계에 이점을 줄 수 있다. 이게 첫 번째 다 큰 거. 일 번. 야, 이 파란색은 누가 지금 찍은 거죠? 도율이 아닌가요?
저요. 네.
자, 요건 무슨 태? 윤성아?
수동.
정중진하다.
그렇죠. 그럼 거짓말은 행해져요. For. 무슨 이유 때문에 행해지는 거예요? Psychological reason. 어떤 이유 때문에? Psychological reasons. 어떤 이유 때문에?
심리적.
그렇죠. 심리적 이유로 해주고 그 다음에 자, 초록색.
심리적인.
이 아이는 뭐랑 병렬인가요? and가 왔으니까 뭐랑 병렬이죠?
Are told랑.
맞아요. 사회적 거짓말은 말해주고 두 번째 동사 serve 뜻이 뭐다?
제공.
제공한다. Both A and B. 이게 다 근거입니다.
첫 번째는 뭐고? 자기 이익. 두 번째는 뭐?
나,
상대방의 이익을 제공합니다. 요까지 이해갔어요?
네.
오케이. 답은 그래서 몇 번이에요?
오 번.
좋아, 좋아, 좋아. 시험에 나오는 것 바로 몇 번이다? 자, 선생님 시험에 내는 거 얘다. 얘 시험에 냅니다. 그리고 얘도 시험에 낼게요.
왜, 왜, 뭐, 뭐요?
You look. 자, 대동사 적어볼게요.
Did가요?
네. You loved me. And I did too. You loved me and I did too. You loved me and uh, you loved her. 이렇게 쓸게요. Her 쓸게요.
헐.
음, her. You really loved her. 너 진짜 그녀를 사랑했지? 그래, 나도 그녀를 사랑했어. 이렇게 할 때, 어, 이렇게 할 때 안 되는 거 아니, 맞는데 지금 그게 중요한 건 아니고요.
그럼 안 되는 거 아닌가요?
자, 이때 왜 did를 썼을까요?
어차피 했던 말이니까요.
그렇죠. 일반 동사를 대신 한 번 더 받아줄 때 did를 써요.
네.
얘는 그 뭐를 받아준 거예요, 대신?
대신, 어,
응. 뭐를 반복하기 싫어 쓴 거예요?
older.
Look.
loved를 대신 받아준 거죠?
아, 그거요.
어, 오케이, 맞습니다.
아, 밑에 거요.
오케이, 뭐 두, 이 두 수를 건너뛰어서 말해줘서 감사합니다.
Look old.
그렇죠. 이때는 look을 받는 거죠. 그래서 답을, 오답을 뭐로 쓰신다? 내신쌤들께서는 were로 쓰시면 오십 퍼센트는 맞고 오십 퍼센트는 틀리겠죠.
월.
근데 여기 있는 친구들은 다 맞을 수 있겠죠.
네.
네.
고마워요.
하하하.
<laughs> 그렇죠. 이렇게 요거 시험에 내겠습니다. 여기까지 이해갔나요? 그런데 뒤에 could 나왔죠?
네.
could는 왜 나왔을까요?
할 수 있어서요.
주어가 뭐기 때문에 할 수 있어서. Because 한번 보겠습니다. Because는 무슨 절? 부사절이죠.
예.
부사절에서 완벽한 주어 동사 와야 되는데, 자, 도율아, 부사절 because의 주어는 어디니?
They요. 아, because에 주어요.
윤성아.
어, hearing the truth all the time.
네.
Very good. 그러면 언제나 무엇만을 듣는다는 것?
진실.
진실만을 듣는다는 것은 동사 could damage, 무엇 할 수 있다?
데미지가 줄 수 있어요.
그렇죠. 손상시킬 수 있다. 목적어. 한 사람의 무엇과 무엇을?
자존심과
그렇죠. 자존심, 자신감과 자존감을.
자존감.
그럼 여기서 지금 이 가로 사이에 뭘 넣은 거예요?
예.
예.
정말 빼박 진실이죠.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네.
너, 너 진짜 훨씬 늙어 보인다. 오 년 전보다. 당연한 겁니다, 그건.
당연하죠.
근데 이렇게 말하면 사람들은 뭐에 상처를 받는데요?
자신감.
자신감과
자존감.
첫 번째 문장 읽어볼게요. 다 같이 시작.
The government laws require sugars to be listed first on food product labels.
Food product labels.
자, 주어는 법이죠.
예.
정부의 법이 require 뜻이 뭐더라?
요구하다.
그렇죠. 요구하다 오형식 거기 적을게요. 몇 형식? 오형식. Require A to 부정사 뜻이 뭐죠? A에게 무엇하기를? to 부정사 하기를 요구하다. 정부는 요구합니다. A는 어딨노?
소금.
설탕이 to 부정 어, 설탕이 무엇 되기를?
아, 설탕.
to 부정사의 무슨 태?
수동.
To be 피피 되기를. 정부가 요구하는 건 뭐예요? 단순해요. 설탕이 리스트에 올라가기를. 그럼 동사가 리스트는 원래 뜻이 뭐다? 리스트를 작성하다. 그래서 리스트에 올라가기를. 어디쯤에 올라가기를? 가장 first, 처음에. 여기까지 이해갔나요?
네.
오케이. 어디에? On food product label. But 문제가 있어요. 읽어볼게요. 문제 시작. If a food has a different sweeteners, they can be listed further down on the list.
If a food has different sweeteners, they can be listed down.
문제는 뭐냐면, 자, 그 설탕은 원래 제일 위에 표기돼야 돼서 설탕이 몇 프로인지 우리가 딱 알 수 있게 쉽게 되어 있는데, 그 음식이 혹여라도 다른 감미료만 딱 가지고 있어도, they는 누구를 말하는 거죠?
그것
그것들, 그 food.
다른 음식들.
그렇죠. 그 다른 식품 감미료. 감미료는 can be 피피 리스트 위에 올라갈 수밖에 없는데 far의 삼 단 변화 far, farther, farthest 이 들어가는 거죠. 최상급 비교급.
Far이 뭐예요?
먼. 뭐라고요?
이게, 명- 이게 동사였어요?
삼 단 변화가 아니라 사, 최상급, 어, 원급, 최상급, 원급, 비교급, 최상급.
아,
여기까지 이해갔나요?
네.
자, 그러면 그 sweetener는 자, 어디에 표기되어야 됩니까?
다른 단어가 있는 줄 알았어요.
밑에.
가장 밑에. 근데 어디 밑에?
원래
리스트 제일 밑에. 그러면 여기서는 sweeteners와 sugar를 얘기하고 있죠. 같은 얘기입니까? 틀린 얘기입니까?
다른 얘기죠.
같은 얘기예요. 여기서 읽어보면.
네.
감미료도 뭐니까? 설탕이라고 돼 있거든요. 여기서. This requirement.
아, 맞네. 아, different sweetener이랑 sugar랑 다른 거잖아요.
물론 다른데 너가 좋아하는 정황을 읽어보면 같다고 나와 있거든요.
아니, 그러니까요.
음,
제가 방금 잘못 들어가지고요.
음,
Sweeteners랑 sugar는 같은 게 맞잖아요.
음,
근데 different sweeteners랑 sugar는 다른 거잖아요.
음, 다른 것이.
그러니까요. 그렇게 해석해서 그랬습니다.
음, 음, 음. 근데 뒤에 보면은 어, 이게 눈속임이라고 나오거든요. 거기까지 읽었어요?
근데
음, 좋아요. 그러면 this requirement, 그러면 이러한 요구사항은 자, 오형식입니다. 오형식 뭐라 그랬어요? 목적어 다음 뭐라 오는 거랬어요?
옷이요.
to 부정사 나온다 그랬죠. Lead 목적어 to 부정사입니다. 뭐라고요? Lead. 문제 만들어 오세요. 오형식. 주어는 이끌다, 목적어가 무엇 하도록? to 부정사 하도록.
뜻이 뭐죠? to부정사 하도록 이끌다요.
음. 그럼 이 요구사항은 동사 has pp 뭐에 왔다? 과거부터 지금까지 음식 산업이 무엇 하도록 이끌어왔노?
이끌어왔 두기를.
그렇죠. 맞나? 오케이. 뭐를 두기를? In three different sources of sugar. 자, 뭐를요? 이 세 가지의 다른 유형의 설탕을 맞나요?
예.
두기를 요구해 왔습니다. 자, so that 별표할게요. So that은 오늘 가장 중요한 구문입니다. So that이 붙어 있으면 주어가 동사할 수 있도록. 뭐라고? 주어가 동사할 수 있도록. 이거 가장 중요하니까 꼭, 꼭, 꼭 문제 만들어 올게요. 왜 이렇게 정부가 이 음식 산업에게 세 가지의 다른 자, sugar의 종류를 표기하도록 했을까요? So that they don't have to say food has that much sugar. 목적은 딱 하나죠. 뭡니까? They가 누굴까요?
They요?
응.
The food industry.
그렇죠. 자, 음식 산업 회사들이 말할 필요가 없게 하도록 하기 위해서. 뭐를 말할 필요가 없게 하기 위해서?
음식이 많은
많은
그 음식이 that much, 그토록 많은 sugar가 있다라고 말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설탕을 가지고 있다는 걸.
왜냐하면 sugar의 종류를 다르게 표기하면 되니까.
So, 그래서 sugar doesn't appear first. 그러면 sugar라고 표기하는 게 아니라 뭐라고 표기할까요?
처음에 sugar가
다른 인공 감미료로 표기해버리는 겁니다. 이것까지 내가 말할 필요가 없는 게 이미 다 나와서 우리가 알 수 있겠죠.
네.
그럼 답 근거는 한 번도 얘기 안 했던 답 근거는 두 개밖에 없습니다. 첫 번째, whatever the mood, the true motive. 그리고 nowhere does it tell consumers. 이 두 개입니다. 이게 답 근거예요. 그러면 이거 한번 해석할 시간 줄 테니까 딱 삼 분 후에 만나요. 뭐라고요? Nowhere.
Nowhere.
Uh-huh.
어,
이거 좀 어려우니까 쌤이 할게요. Nowhere가 앞에 오면 뒤에는 긍정문 올까요? 부정문 올까요?
부정문.
부정어 올 것 같아요.
긍정이요.
긍정문은 옵니다. 긍정문이 오는데 부정문으로 해석해요.
아쉽다.
해석법은 그 어디에서도 주어는 동사하지 않는다예요.
네?
뭐라고? 그 어디에서도 주어는 동사하지 않는다. 근데 여러분들이 아마 릴리쌤이 계실 때 도치에 대해서 배웠을 거예요. 도치. 도치라는 건 이렇게 부정부사가 앞에 오면 주어 동사는 무슨 문순으로? 의, 문, 문순으로 자리를 바꿔 앉는다. 이유는 뭐를 강조하기 위해서? 이 부정부사를 강조하기 위해서. 그 어디에서도 주어는 동사하지 않는다. 이렇게 강조하고 싶은데 이렇게 말로 그 어디에서도 할 수 없으니까 얘를 앞으로 빵 하고 밀어버리는 거예요. 주어 앞으로. 그러면 뒤에는 뭐가 일어난다? 먼치? 도치가 일어난다. 도치라는 건 뭐예요?
바꿔서 하는 말이잖아요.
의문문이 아닌데 무슨 문으로 주어 동사를 앉히는 거죠? 의문문 순으로 앉히는 겁니다. 이렇게 의문문 순으로 앉히는 이유는 뭐라 그랬어요? 앞에 있는 부정부사를 더 강조하기 위해서.
강조하기 위해서.
자, 그러나 그 어디에서도 그것은 누구에게?
소비자에게.
소비자에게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that절을 말해주지 않는다. 그럼 직접 목적어가 더 중요하겠죠. 뭐를 말해주지 않을까? 아하, 주어는 more than one third. 요, 요거 뭐예요? 분수죠. 삼분의 일. 박스 중에 뭐? 삼분의 일. 박스가 이렇게 시리얼 박스가 우리 알죠? 시리얼. 콘프레이크 박스 중에서 삼분의 일이 뭐를 포함하고 있다는 거? 추가 당을 포함하고 있다는 사실을 그 어디에서도 우리는 볼 수 없다. 이겁니다. 그러면 답은 소비자의 혜택이 아니라 혜택을 보는 게 아니죠. 혜택에 대해서는 단 한 마디 나오지 않았습니다. 뭐에 대한 얘기다? 식품 labeling에서 sugar가 표기될 수 없는 이유, 우리가 sugar양을 알 수 없는 이유, 식품회사는 절대로 말해주지 않는 이유. 즉 뭐예요? 진실이죠? 뭐에 대한 진실? Sugar. 꾸며주고 있어요. 뭘로? 피피 과거분사로. 자, hide의 삼 단 변화는 hide,
Hid, hidden.
hid, hidden. 그렇죠. 그럼 어디 안에 감춰진 설탕의 비밀이에요? 음식 라벨에 있는.
음식 라벨.
그래서 답은 몇 번이에요? 사 번입니다.
사 번.
여기까지 할게요.